자, 우리 섹션 삼 시작할게요. 레디, 액션!
우리 어른들이 코로나십구가 이제 닥치고 나서 다양하게 대응 문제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대응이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쨌든 논쟁하는 것도 결국은 코로나를 치료, 치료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의견들이 부, 많은 의견들이 부딪혀가지고 생겨나는 거니까 저는 어쨌든 그것도 그래도 어쨌든 결국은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한 목적이니까 좋게 생각하는, 긍정적이게 생각.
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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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네.
저는 거의 엄마 말만 믿어요.
<laughs> 아, 거의 엄마 말이 곧 법이다. 그래서
그 몇몇 어른들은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 뭐 일부 어른들은 막 그런 것들을 어기고 막 다른 안, 법을 어겨가지고 좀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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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고, 음. 아, 얘기들이 많아요. 어떤 이슈들을 알고 있어요? 백신 접종에 대해서?
저는 백신에 일정 양이 정해져 있다고 했는데 그 일정 양을 더 적게 투입하거나 더 많게 투입하는 사례나 그 백신이 날짜를 지나게 지나서 백신을 이제 사, 저희한테 막 그 투입을 했다라는 그런 기사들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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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백신 접종을 해가지고 죽는 사람이 뭐 코로나 확진돼가지고 죽는 사람보다 많다는 얘기도 뉴스에서 많이 봤고, 네.
어. 어. 어, 그래요? 진짜예요? 그 팩트 체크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한번 <laughs> 그리고 코로나 확진으로 사망한 분들이 어, 누적 수가 이천칠백구 명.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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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네.
이게 오늘 기준이에요. 그리고 코로나 백신 접종 후 사망자 수는 시월 기준, 시월 초 기준으로 나와 있는데 사망이라고 강하게 주장하셔서 신고한 사례가 칠백십육 건이지만 이게 그 백신 접종과 사망과의 인과관계가 정확히 이제 나오지는 않아서 이거를 정확히 알리, 알기는 좀 힘들다고 합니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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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인정이 된 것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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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 그쵸. 지금 이제 어, 십이 세부터 십칠 세 이제 백신 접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약을 받고 있어요. 우리 내년 되면은 맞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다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본격적인 이제 토론의 주제입니다. 이게 백신 맞겠다. 아니다. 나는 아직은 백신은 위험한 것 같다. 안 맞겠다. 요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거예요. 태경군.
어, 저는 일단은 어, 안 맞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어, 본인은 맞지 않겠다.
네네.
어, 네네.
아니, 왜냐면은 일단은 다른 사람, 다른 어, 학생들 맞는 거 보고 조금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이유는요? 네. 음, 음. 네.
음, 조금 어, 그거 맞고 되게 부작용이 심하게 난 사람이랑 뭐 별로 괜찮은 사람의 비율 같은 것도 보고 뭐 수 그런 거 다 보고 좀 간을 보다가 네.
네. 네네. 어, 간을 보다가 맞겠다. 아직은 조금 불안하다.
그래서 일단 네, 아직은 조금 네, 맞긴 이른 것 같아요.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응,
태경 그 형이랑.
응, 형님이랑, 어, 왜,
네. 부작용이 지금 아직 백신 접종 이제 시작한 지 이제 이 년도 안 됐는데 벌써 맞으면 뭐 부작용이 이 년 후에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삼 년 후에 일어날 수도 있는 거니까 좀 아직 좀 기다려보고 맞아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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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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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은 다 맞았잖아요. 네. 저도 접종 완료를 했거든요. 어, 저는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몸 상태로 봤을 때는. 어,
백신을 맞은 후에 어떻게 백신 효과가 진행이 되는지 좀 더 자세히 알거나 알아본 후에 백신 접종을 할 생각.
네. 어, 어쨌든 백신 접종은 할 거예요.
네.
어, 하겠다. 안 해요? 그래도 안 할 거예요?
저는 안 할 거야. 넌 그래도 안 할 거야.
어, 그래요? 왜, 왜 그래도 안 해요?
저는 굳이 백신 접종을 맞아야 되나?
음, 음,
사실 다른 분들이 맞으면 괜찮지 않으려나?
음. <laughs>
어른들도 코, 아, 그 주사 백신 맞아서 많이 하늘나라 가신 분들이 많잖아요.
음, 음, 네.
저도 어린이들도 그럴까 봐 되게 두려워서 안 맞을.
음. 어, 안 맞을 생각이에요.
네.
어, 아예 뭐, 친구들이 맞는데 좀 괜찮은 것 같아도 그래도 안 맞고 싶어요?
음, 친구들이 괜찮으면 저는 맞을 거예요.
아, 친구들이 괜찮으면 맞고, 아니면 안 맞겠다. 근데 이렇게 순서가 있잖아요. 근데 나, 내가 딱 맞아야 돼. 어. 그럼 어떻게, 어떤 선택을 할 거예요?
맞아야죠.
어, 그럴 때는 그럴 거면 맞겠다. 자, 백신 접종자는 이제 대면 수업을 할 수 있게 해준대. 그러면은 어떻게 선택하시겠어요? 백신 맞은 사람은 이제 학교 나와서 수업을 들을 수 있어. 근데 못 맞으면은 학교 못 나온대. 그럼 어떻게 할까요?
차별 아닌가 그거는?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할까요?
어, 그래도 저는 안 맞아요.
어, 그래도 안 맞아요?
네.
전 바로 백신 맞아가지고 학교 갈 거예요.
학교 갈 것 <laughs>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백- 백신 바로 맞으러 간다.
응.
님처럼 그렇게 하면 그냥 바로 백신 맞고 학교 갈 거예요.
어, 학교를 갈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하면 바로 백신을 맞는다.
일단은 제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지 볼 것 같아요. 친구들 어떻게 하는지 보고 야 너는 어떻게 뭐 맞을 거야 안 맞을 거야 할 수 있게 해준다는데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만약에 제 친구 제 친한 친구들 중에 맞는 애들이 많으면 맞는 애들이 많으면은 저도 맞아가지고 뭐 같이 대면 수업하면 좋겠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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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안 맞으려는 거는 일단 건강 때문이잖아요.
응, 어, 어,
근데 뭐 그걸 한다고 해서 부작용이 안 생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계속 네, 안 맞을 거예요.
어, 어. 만약에 엄마도 맞았는데 괜찮다.
가자고 하면. 아, 네.
유강아, 너도 맞아라. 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그때는 아무리 엄마가 말한다고 해도 저는 솔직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때는 엄마 말을 듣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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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이,
이게 아무리 백신을 안 맞, 맞아서 부작용이 생긴다 해도 안 맞으면은 이 코로나가 지금 꽤 오랫동안 저희랑 같이 이렇게 있었고 해서 이 코로나가 완전히 사라진다는 보장도 없으니까 백신은 그래도 언젠가는 맞아야 하지 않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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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저는 이제 그 원래 가, 저희 가족이 다섯 명이거든요.
응,
저까지 포함해서.
응, 응, 응.
그럼 이제 밤에 식당을 가면 이제 다 거의 사장들이 다 못하게 해요.
어, 그러네. 응, 어,
그래서 거의 따로따로 앉게 되거나 그러는데 이제 백신을 맞게 되면 혜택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그 혜택을 써서 이제 백, 백신 다 맞은 가족으로 맛있게 식사를 하고 싶어요.
음.
저희 가족은 세 명이어가지고 아마 괜찮지 않을까.
<laughs> 나는 아무리 어, 학교를 갈 수 있게 해줘도 일단은 내가 무조건은 아니다.
괜찮지 않을까.
무조건 백신을 맞는 건 아니다.
네.
친구들의 또 그것도 살펴야 되고 좀 아직은 조금 조심스럽다.
네, 맞아요.
어, 집단 면역.
그리고 코로나 백신을 맞아도 코로나가 완벽하게 안 걸린다는 그런 보장은 없지 않나요?
음, 음, 그쵸.
네.
돌파 감염이란 것도 있기 때문에 유강군 같은 경우는 나의 건강이 중요하다. 뭐 혜택이라든지 학교를 갈 수 있게 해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의 건강을 책임져 주기는 않기 때문에 난 내 건강이 너무 중요하다.
학, 어, 백신을 맞으면 학교를 간다고 해주면 저는 당연히 백신을 맞, 네, 그러겠지만 사실은 저도 안 맞는다요.
음, 백 퍼센트 어, 백신이다. 안 맞는 데가 사실은 조금 두려움이 좀 있구나.
네.
네, 저도 학교에 백신을 맞으면은 보내 그 대면 수업을 해준다면은 백신을 맞을 것 같은데 그것만 아니면 저도 백신은 안 조금.
도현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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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 안 맞을 것 같. 근데 이제 막 시작이잖아요. 백신 접종이 이제 막 시작. 아직 이제 막 시작했을 때 지금 우리의 의견은 요러하기 때문에 조금 우리 지켜보도록 합시다. 어, 아직까지는 우리 유강군은 아주 완강하고. 음.
그리고 어느 정도 완강하고, 그리고 요분들은 약간 이제 우리 여성 참가자분들께서는 약간 변동할 뭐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우리 모두가 약간 백신 접종은 어, 두렵다, 예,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다, 마음이 어려운 부분이 있다, 예, 라고 이렇게 의견이 모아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진짜 백신 접종은 아직 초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지켜보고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토론은 어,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볼까요? 네. 네.